안녕하세요, 방기자입니다. 오늘은 신림동의 심장, 신림동의 메카, 신림의 모든 것까지는 아니지만 신림동을 소개할 때 지나칠 수 없는 신원시장, 그 안에서도 가장 유명한 육회 비빔밥집을 찾아왔습니다. 내부로 들어오셔서 이렇게 쭉 걸어가시다 보면은 출구 바로 한 블럭 전에 있는 이 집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한번 그럼 들어가 볼까요? 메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는 아무것도 안 먹어봤습니다. 오로지 여기는 육회 비빔밥입니다. 가끔 저희 사무실 사람들은 이것저것 많이 먹어봐요. 물냉면, 비빔냉면. 하지만 저는 육회 비빔밥만 먹고요. 이렇게 내부 전경이 되어 있습니다. 셀프바에 가셔서 반찬을 가져오시면 됩니다. 저는 가장 좋아하는 거는 파김치와 명이나물인데요. 파김치와 명이나물을 비빔밥에 싸먹을 때 그 또 다른 식감을 내주기 때문에 저는 좋아합니다. 자, 보이십니까? 이 영롱한 노른자의 자태. 이 노른자를 톡 터트려서 쓱쓱 비벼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고소해. 냄새 미쳤고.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하나 팁을 드리면, 지금 점심시간이 지났는데도 여기는 사람이 항상 많습니다. 자, 나물을 밥 위에 올려서 이렇게. 음. 음. 자, 오늘도 뚝딱했습니다. 그런데 사장님이 서비스로 새로 나온 메뉴인 육회 쫄면을 주신다고 하네요. 그것도 먹고 오겠습니다. 이야, 자, 요것도 한번 섞어주시죠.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우리 사장님이 이렇게 신메뉴라고 주셨는데 요거는 육회 메밀입니다. 자, 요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점점 어, 전문 먹방 유튜버가 될 것 같으니 저는 부동산 업자인데, 자, 요거에다가 이렇게 육회도 좀 해서 음, 하나 더 주셨어요. 요거는 오, 쫄면. 자, 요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것도 요건 쫄면이에요. 제가 마음이 급해갖고 카메라가 찍기도 전에 비비고 있었는데, 자, 보이시죠? 이렇게. 와, 이게 진짜 맛있네. 이거는 정말 메뉴로 나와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자, 오늘의 한 줄 평입니다. 육회비빔밥. 이 집보다 맛있는 집 본 적은 없다. 신림역 삼 번 출구로 나와서 신림교를 건너면 신원시장 입구가 오른쪽에 보이실 겁니다. 신원시장 입구에서 도보로 삼십 미터 걸어가시다 보면 왼쪽 편에 보이는 고모네 정육식당으로 들어가셔서 맛있는 육회비빔밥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점심 되시고요. 댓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